날씨 좋다.
아니, 가을 날씨가 미쳤어. 일, 이 주 전보다 낙엽 진짜 많이 떨어진다.
가을이니까 이제 추풍, 추풍 낙엽.
맞지?
오.
<laughs> 뭐가 오야? <laughs> 추풍 낙엽 아니에요?
<laughs> 아니, 커피나.
커피 한 잔 할까요?
그 뒤로 있다가 얘기하는 사람은 앞에 나가서 얘기하는 거야.
<laughs>
네 생각은 어때?
제가 거 그래요. <laughs> 아, 서울 나오니까 좋다.
아니, 오늘 주영이 왜 반차 쓴 거야?
은행도 가야 되고 볼 일이 있어가지고요.
응. 어, 괜히 그 주식 그 컨텐츠 때문에 돈 많이 잃어가지고 그거 다시 원금 안, 세, 안 사도 돼.
<laughs>
그것 때문에 은행 가서 대출 받은 거 아니야?
그래.
아니, 나 알바 뛰고 왔어, 파트타임.
<laughs>
<laughs> 아, 그거 메꾸려고?
아, 반차 쓰고?
어.
그건 나 빼도.
좋은데? 그래, 서울에서 만나니까 좋지. 판 다시 안 가도 돼서.
너무 좋아. 사무실 옮기면 안 돼요?
어?
사, 서울로?
<laughs>
어, 안 돼.
아, 야, 안 된다.
<laughs> 지금 막 이렇게 낙엽 떨어지고 이런 거 보니까 작년에 내가 이제 돌아왔을 때 한이하고 같이 그 낙엽, 아, 단풍 여행 갔었었거든.
네. 그죠? 맞아요, 맞아요.
원래 한국에서는 단풍 여행 가고 이러는 거 아니야? 다들?
그쵸. 그냥 여행을 갔죠.
근데 이뻐.
이렇게 날씨 좋으면.
아,
음.
여행 가고 싶다.
우리 생각해보니까 제주, 제주도 팀이네.
아, 여기 제주도 팀이네.
<laughs> 근데 이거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어.
어?
맞아.
아, 그치. 제주도 때
조회수가 워낙 잘 나와서.
<laughs> 조, 조키들이 모여가지고.
조킬.
<laughs> 어, 아, 어, 자막으로.
여기서 조킬이란 자막으로. <laughs>
<laughs> 우리 행복했잖아요.
어허.
행복했어.
<laughs> 행- 어,
힐링하고.
그래.
행복했어.
아니, 또 가면 되지 뭐 어디.
그게 언젠데요?
뭐 아무 때나 나는 괜찮지.
오늘? <laughs>
오늘 바다 보고 오면 안 돼요? 날씨도 좋은데?
아, 갑자기 떠나는 바다 여행 같은 거?
네.
어, 진짜 오늘 날씨도 좋고 좋긴 하겠다.
지금 벌써 오후인데?
<laughs> 가서 딱
지금 가면 바로 해져.
그 다음 날은 또 해가 뜰 텐데요.
완전 천재인데, 이 언니?
<laughs> 좋았지? 응, 그 다음 날 해가 뜨면 그때 찍으면 되지.
그게 무슨 소리야?
해는 언제나 떠요.
응.
아니, 지금 가면 이제 바로 금방 와야 되잖아.
아, 자고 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씻을 치약도 없긴 해.
맞아.
그래?
금요일에 약속 있으세요?
뻥 안 치고 십일월 앞으로 남은 주 금요일에도 약속이 없어. 그럼 어디로? 산으로?
아니요, 바다요.
아니요, 바다? 바다 좋은데?
무슨 소리야? 낙엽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산으로 가야지.
가을엔 또 바다지.
바다지.
가을 바다.
와, 진짜 너네 한번 떠본 거야. 바다로 가야지.
<laughs>
찬영쿤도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찬영이, 아, 찬영이 물어봐.
촬영군.
물어봐. 전화해서 물어봐봐. 올 수 있나?
그 브레드찬 촬영 가긴 했는데.
오늘
여보세요.
어, 뭐 하세요?
나 지금 촬영 하나 끝내고 뭐 기다리고 있지.
네. 아, 촬영하고 계세요?
응.
아, 저희.
둘이 왜 이렇게 다정하게 얘기해?
<laughs>
다정하게 얘기하지 마.
<laughs>
아니, 저희 힐링 여행을 가려 하는데 동참하시겠어요?
나 촬영 중인데?
아.
아니 애들이 갑자기 무슨 뭐 바다 보러 가자는 거야.
네.
근데 지금 벌써 오후잖아.
네.
그래 가면 바로 와야 된다 그랬더니 그럼 일 박 이 일로 찬영쿤하고 같이 가죠 이러는 거야.
아니, 나랑 어디 떠나고 싶은 걸 이렇게 핑계를 만들지 마.
<laughs> 끊어버려야겠네, 진짜.
끊어버려.
이 새끼 아직 배가 덜 고팠어. 우리 어디 어느 쪽으로 가? 그럼?
가까운 데로 가야 되잖아, 그래, 지금.
가까운데? 인천?
오이도? 월미도?
그런 쪽으로 가서 내가 가면서든지 연락을 좀 해놔야 되겠다. 올 수 있으면 오라고.
아, 찬영분한테?
어.
아니, 인천에 펜션이 너무 많은데?
이?
봐봐. 바다 보이는데.
우와.
너무 좋지? 바다 앞에서 새우구이 맛있을 것 같지 않아?
너무 좋지. 저희 또 월화수 열심히 일했으니까 새우 먹으면서 또 열심히 일하자.
<laughs> 좋은데?
<laughs> 좋은 자세야.
어때요?
좋은데?
좋은 자세.
인천 이런 데도 이쁘, 이쁘지 않아?
우와, 응. 너무 예쁜데?
아니, 어두워도 이쁠 것 같아, 이런 데는.
아니, 일단 바다가 보였으면 좋겠고,
네.
바다요, 네.
어, 너네가 쓸 방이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그렇죠.
음.
그러고 새우만 있으면 될 것 같아.
어.
새우에 바다 보이는 데서 소주 한잔 한다?
아.
아, 진짜 일주일 피로 다 가심.
와, 나, 난 진짜 회사 그쪽 어디로 이사할 수도 있어.
네. 아, 그냥 인천으로? 또 혼자 인천에 두고 오면 돼.
컨텐츠 하나 나왔고.
<laughs> 아, 바다야! 조용아, 바다야! 개뻘인데? 조용아, 즉흥 바다 여행 어때?
어. 나 진짜 너무 행복해 지금. 속이 트이고 속이 시원해져.
뭐 하나만 얘기해도 돼?
<laughs> 뭐, 뭐야?
어?
<laughs>
비,
뭐야, 뭐야, 뭐야?
빗방울.
헐.
<laughs> 아니, 갑자기 뭐야?
아니, 갑자기 떠나는 여행도 좋은데 날씨 정도는 확인하고 왔어야 되지 않나?
비가 갑자기 오네.
<laughs> 피할 수 없는 자 즐기자.
비가 오면 비를 맞으면 된다.
어지간히 회사에서 앉아서 일하고 싶진 않구나.
아니, 근데 바다 오니까 너무 좋은데 지금? 지금 우리 섬에서 섬을 또 들어가고 있다.
진짜.
<laughs> 저 영흥도 가는 거잖아요. 영흥도.
영흥도.
영흥이 안 나.
<laughs>
옆집형 개그 뭔지 알겠죠?
와, 진짜 사과할게. 어, 이 정도였어?
이제 또 새우를 먹을 차례야.
기다리세요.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알았어요.
산새우 일 킬로그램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팔아요? 아, 그러네. 데가 있대요.
아, 여기 직판장이 있네.
어, 여기다, 여기다. 영흥도 수산물 직거래 장터. 음.
요렇게 사는 데인가 봐. 그냥
네.
현재 여기 포장도 되고 드셔도 되는데요.
안녕하세요.
조개랑 회 다 있어요. 가격만 물어봐요.
가격만 물어볼게요, 여러분.
내 손은 물지 말고.
<laughs>
제 스타일인데요?
아, 우와, 조개도 이렇게 파네요?
어, 그러네.
어, 어, 느낌 좋다.
와.
여기 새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지금 모지 새우라 되게 커서 드시긴 괜찮으실 거예요. 이렇게
와.
와,
커요.
와, 비,
어, 너무 맛있겠다.
생물이라.
빛깔 뭐야? 어,
진짜 색깔 좋다.
네.
어, 깜짝아, 어, 깜짝아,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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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조금 새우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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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새우가 조금 비싸게 나온
어. <laughs>
네.
반면에 맛은 되게 좋아요. 이게
아.
아, 그래요?
사이즈가 클수록 조금 더 비싸게 나오거든요.
음.
방어 도다리 같은 것도 괜찮거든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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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이시간이라고 돌 도다리라고 아시죠?
아. 돌도다리요? 우와, 빛깔이 좋다.
여기가 등에 돌 같은 게 붙어 있다 그래서 돌 도다리라고 이시가리라고 하거든요.
아.
이게 되게 맛은 좋아요.
아. 어. 아, 이 새우가 엄청 투명해.
어, 진짜 투명해.
맞지?
이거 산채로 먹어도 되나요?
네, 사서 드셔도 돼요.
어.
어.
이거 살아있는 거니까 그냥 회로.
<laughs> 눈 마주쳤어, 지금. <laughs> 이, 이따 먹을게.
아. 아, 아, 미안.
<laughs>
좀 쉬고 있어.
아니, 우리 너무 갑자기 와가지고 뭐 좀 사야겠는데요?
그래, 그, 그 너네 뭐 필요한 거 뭐 폼클렌징이랑 이런 것들 뭐, 뭐 칫솔이나 이런 거 살 거 있으면 사.
네. 아니, 우리 일박 이일인데.
되게 적게 살려고 노력한 거야, 지금.
아니, 지금 술이 소주가 여섯 병이야.
어.
<laughs>
이거 여섯 병 다 먹을 수 있잖아.
그럼 언니가 있으니까.
<laughs> 일박 이일 맞냐고. <laughs> 아, 뭘 착한 거야.
모르겠어, 나도.
이 정도는 껌이지. <laughs> 너무 가벼워.
그럼 언니가 일 박 이 일 동안 무거운 거 다 들면 되겠다.
어. <laughs> 조용아, 응?
화이팅!
잠깐 바다로 같이 한번 가볼까? <laughs> 어, 여기다.
여기야? 와, 완전 바닷가 앞인데?
완전 서해 끝으로 왔어요, 저희. <laughs>
어, 차 여기 세우는 건가?
뭐 바로 바다 앞이네.
응.
도착을 했습니다.
어, 아니 여기, 아니 근데 뭔가 갑자기 잡은 거 치고 지희가 이런 거 잘 잡는 거 같아.
응.
맞아. 언니가 계획적이야.
보통 알지? 보통 펜션 잡으면 바닷가 앞인 줄 알고 잡았는데 사진만
네.
안 보이고.
그러고 왔는데 바닷가 되게 멀리 보이고 막 이런 거 많잖아.
아.
제가 차에서 한 시간 동안 조사했죠.
잤잖아.
오.
잘했지?
<laughs> 어, 코골더라.
<laughs>
이왕 갑자기 왔으니까
네.
네.
어 그래서 신나게 놀자고.
네.
아, 너무 신나, 지금.
아, 너무 신나.
빨간 바지 아저씨.
어?
<laughs> 너무 신나죠?
어, 아, 아, 신나, 신나. 나 너무 좋아.
<laughs> 바다다!
아, 바다다.
올라가, 올라가자, 올라가자.
네.
와, 색깔 봐. 아니, 얘가 투명하더니만.
아, 색깔도 연분홍이 됐네.
어? 나 이 바지랑 왜 이렇게 색깔이 똑같아, 테이블.
<laughs> 오늘 텐션 좋아. 오늘 텐션 너무 좋아.